갱년기. 김영은. 봄은 솟구쳐 오르기를 좋아하나 봐. 얼마나 화평한가 하는 질문보다 더 높은 곳에서 마음을 단번에 뛰어내리게도 하지. 한 길 더 그 높이에서 누군가 바람을 풀고 있었나 봐. 봄볕이 텃밭 고랑을 따라 꽂히고 어떤 눈도 착지의 순간 포착 못했지만 깨어나는 봄 전율을 느끼지 않았다면, 잠 못 이루며 뒤척였다면, 귓가에 도착한 어떤 외침도 사라지지 않은 채 누가 내 집에서 나를 데려갔는지 나도 모르게 봄날을 건너갔나 봐.